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부에 또 인사드려요. 네. 넌 나만 바라봐. 나만 바라봐로 인사드린 박시환입니다. <laughs> 아, 이 무대 준비하면서 사실 정말 겁을 많이 먹었었던 게, 처음에 이 곡을 준비하게 되면서 춤이 요새 너무 많잖아요. 그냥 막 트렌디한 뭐 밈으로 하는 그런 춤도 막 춰보려고 하다가 어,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그거는 진짜 막 못 따라가요. 네, 삼십오 세 위로는 못 따라가요. 이게 막 박자를 손가락도 안 움직이는데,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아실 것 같고 좋아해 주실 것 같은 나만 바라봐 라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. 이 곡을 저희 회사에 있는 백이성 형님이 연습해서 하신다라는 대표님의 말에 의하여, 아 그러면 나도 할 수 있겠다. 어, 뭐 형도 춤 잘 추지만 어, 빠른 시간에 외운 것 같아가지고 형님이 하시는 공연을 보러 갔어요. 근데 형님은 항상 나만 바라봐 주시는데 계속 계속 이것만 <laughs> 계속 여기 아니면 여기 붙어있고 계속 계속 그거 보고 아 내가 잘못 선택했구나, 내가 너무 얕잡아 봤구나 하고 어떻게든 해결을 했는데, 어 이제 아까 올라와서 도와주신 댄서분들과 그리고 가르쳐주신 댄서 선배님, 선생님께서 잘 알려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아할 만한 무대를 만들게 됐습니다. 하... 자, 이 부 시작하기에 앞서 이제 이 부는 신나는 무대로 계속 꾸며볼 거예요. 여러분들이 좋아해주고 계속 박수치고, 네, 노래할 만한 무대로 네, 준비했는데, 네네네, 예, 예, 네. 그 프롬프트 하나만 넘겨줄래요? 네. 자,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아까 무대 위에 올라와 주신 멋진 두 여성분입니다. 댄서 한승희님, 그리고 박빅토리아님. 네. 네, 미천한 몸뚱아리와 함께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